님들 주말에 다들 뭐함? 미치기 전에 닥치고 나가야 함. This is my outfit. 왜? 뭐 다들 이 정도는 바르지 않아? 감자가 엄마 오늘 칼이 나냐고. 리버몰 let's go. 와, 여기다. 그냥 강동에 뼈 묻는다. 서울 시내 이케아라니. 이케아 오면 아무따 아이스크림 때려주고. 님들아, 이케아에 간지템 나온 거 왜 말 안 해줌? 이마트 와서 제일 신난 사람 남의 편. 고만 담으라고. 내가 지금 튀는 이유는 나 최근에 이사한 거 알지? 왜 모던하우스에 다 있다고 얘기 안 해줬어? 지나가다가 이런 사람 만나면 모른 척 해주삼. 인플루언서임. 나 기다리고 있었음. 하, 소문 듣고 왔다. 반얀트리에서 운영하는 휘트니스! 때깔이 다르네. 헬스장 오면 아무따 천국의 계단부터 때려. 이거 하면 그냥 오늘 오운 완스. 찾았다. 스타셰프 레스토랑. 그냥 내가 안 하고 남이 해주면 다 맛있음. 애들은 아직 안 지침. 나만 지침. 그지? 또 나만 지쳤지? 누가 여기 직원분들 월급 좀 올려줘요. 기구를 다 손으로 밀잖아. 여기 오면 애들을 찾을 수가 없음. 그래, 나도 찾지 마. 한강뷰 아파트 다 필요 없다. 그냥 여기 매일 오면 돼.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 이런 데 오지 마. 잘못하면 남편이랑 사랑에 빠진다.